자, 안녕하세요. 익박남입니다. 오늘도 바로 수익률부터 인증할게요. 어제 영상에서도 언급을 해드렸던 스토리 코인 익빡남 타점방에서 타점까지 다 공유해드렸죠. 지금 이틀 만에 수익 두 배로 나오고 있습니다. 백 퍼센트 수익이에요. 자, 익빡남 타점방에서는 이렇게 제가 직접 사고 파는 코인들 전부 다 타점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. 백 퍼센트 완전히 무료로 어떤 조건도 없이 여러분들께 재능 기부로 운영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저랑 함께 돈 벌고 싶은 분들은 부담 없이 방 들어오셔서 실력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. 매일매일 타점 공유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자, 오늘 말씀드릴 코인 바로 비트코인 캐시 되겠고요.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지금 단기 폭등 가능성 굉장히 높은 상황이니까 끝까지 잘 따라오시면 됩니다. 먼저 비케 일봉으로 보시면 작년 십일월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저점과 고점이 함께 높아지는 모습이 확인이 됩니다. 긴 시간 동안 연속적인 상승세 유지가 되고 있고, 동시에 가로줄로 이렇게 표시해드린 주요 저항대 팔십만 원 중반 구간까지도 이미 돌파가 완료가 됐죠. 자, 이 말인즉슨 자, 이렇게 거시적인 관점으로 보더라도 이 년 전인 이십사 년 초 이때 이후로 한 번도 돌파된 적이 없었던 강력한 주요 저항대가 돌파가 됐습니다. 또한 전고점인 백오만 원 구간 여기까지는 비트코인 캐시의 상승세를 막을 만한 저항대가 없는 거예요. 비트코인 캐시 보시다시피 시가총액이 이십 조에 가깝게 되는 초대형 코인입니다. 이 정도로 시가총액이 큰 코인은 많은 고래들 혹은 기관들이 작정하고 나서서 가격을 끌어올려야지만 가격에 유의미한 변동이 생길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다른 말로 표현하면 추세의 신뢰도가 상당히 높다는 거고요. 그런 코인이 이 년 동안 족쇄로 작용하던 이 저항대 상방으로 돌파를 해줬다는 거고, 그렇기 때문에 거시적인 추세상 이 전고점 구간인 백오만 원 구간까지는 지속적인 상승 높은 확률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. 자, 현재 가격대 기준으로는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상의 단기적인 수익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죠. 자, 이렇게 단기 급등 나와줄 수 있는 코인들만 골라서 고점에 팔면서 저 익박남이 직접 구십억을 만든 겁니다. 선물도 안 하고 오직 현물 단타만 이렇게 하면서 만든 금액입니다. 매일매일 수익 인증까지 다 해드리고 있죠. 제가 사고 파는 모든 코인들은 실시간으로 익빡남 타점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투자 초보분들은 언제든 들어오셔서 구경하면서 참고라도 해보시면 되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저 익박남은 어떤 비용도 요구하는 거 없습니다. 오직 재능 기부로 이 채널 유지하고 있는 만큼 도움되신 분들은 구독, 좋아요만 눌러주시고요. 당장 오늘도 수익 행진을 또 이어가 볼 테니까 다음 영상에서도 계속 인증 보여드릴게요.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